기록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로 3절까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곧 아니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사도행전 강의의 첫 시간입니다. 이 사도들의 행하신 그 발자취를, 그들의 그 사역을 기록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 사도들은 누구와 함께 동행하고 행하였느냐 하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또 일컬어 말하기를 성령행전이다. 성령이 거룩한 사도들로 더불어 행하신 역사를 기록했다 해서 성령행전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정말 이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주시는 바 거룩한 하나님의 은사가 그 능력이 어떠한가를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통하여 보고, 또 이 사도행전의 역사는 사도들로 끝난 역사가 아니라 지금도 이 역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어져야 됩니다.
아멘.
왜? 성령께서, 동일하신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늘날에도 이 사도들에게 임하신 성령이 우리에게도 임하셔서 역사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 사도행전의 이 역사, 성령의 역사가 한 시대로만 국한되어질 수 없고 국한되어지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첫 시간에 이런 전제 아래서 오늘 이 첫 시간에 이 사도행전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데 다른 제자들은 유대인인데 누가만이 이방인이라고 그럽니다. 참 예외죠. 그리고 이 누가는 의사다. 오늘날 같이 이런 현대 과학의 문명이 발달한 이런 시대의 의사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의사라고 그러면 어떤 시대이든지 최고의 지성이요 또 전문직으로서의 훌륭한 사람으로 다 인정함과 존귀함을 받습니다. 의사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자 돌림에 이런 사람들은 오늘날 열세 세계를 가져와야 뭐 한다고 이런 헛소리를 하고 이런 문화가 사회에는 팽배가 있습니다만은 이 의사였던 이 누가는 자기의 신분에 걸맞게 우리는 우리의 어떤 신분의 환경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 예를 들 것 같으면 그렇습니다. 의사들은 의사들끼리 놀고 판검사는 판검사끼리 놀고 끼리끼리 놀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누가는 의사이다 보니까 두루 많은 사람들, 특히 그 시대에 정치 권력을 가진 이런 유명한 사람들도 그가 많이 이제 알고 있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누가는 오늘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성령이 행하신 이 역사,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행하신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일에 대하여 자세하게 기록해서 그에게 가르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이 데오빌로라는 이 사람은 정확하게 누구라고 이렇게 알 수는 없을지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데오빌로 각하라, 누가복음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이제 두 번째 이제 편지입니다. 데오빌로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라고 그러는데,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당대의 로마의 아주 고위직에 있는 정치인으로 뭐 어떤 지역을 관할하는 뭐 총독까지야 뭐 되겠습니까만은 빌라도 총독 그렇죠. 그 시대에 이런 수준은 아니더라도 그와 뭐 방불하는 상당한 직위에 있는 이런 사람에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서, 편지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라는 이 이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즉 하나님과 어떤 사람과의 이 사랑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다고 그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데오빌로, 이런 이 이름의 뜻이 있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 데오빌로에 대해서는 많은 어떤 설들이 전설들이 또 내려오고 있지만은 뭐 그런 것까지야 뭐 우리가 알 필요 없고, 이런 당대의 유명한 정치인을 이 누가가 이제 전도해서 그에게 이 복음을 깨우쳐 주시는 이런 편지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결단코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직위와 직업과 그 환경 가운데 만나는 모든 사람들 그저 우연히 지나치지 마시고 늘 그들의 영혼을 생각하시고 만나서 전하고 또 그들에게 이 누가와 같이 정말 정성을 다하여 기도하고 또 가르치는 이런 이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첫 시간에 이 데오빌로에게 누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누가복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제 이게 두 번째 이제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은 어떻게 썼느냐? 그 누가복음을 쓴 그 내용에 대하여 이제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먼저 쓴 글에는 예수님이 행하시며, 즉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느냐에 대하여 예수님의 행한 일을 대략 이제 기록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또 첫째는 예수님의 행한 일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일, 가르치신 일. 세 번째는 시작하면 사도들에게 명하신 일을, 이렇게 이제 누가복음을 통하여 주님이 행하신 이 세 가지에 대하여 이 누가가 기록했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천하시기 전까지, 성천하시는 날까지의 일을 기록해서 데오빌로에게 보냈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성천하신 이후의 사건을 지금 이제 기록해서 지금 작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오늘 우리는 이 사도행전, 성령행전에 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 어떤 일인가? 예수님은 말로만 하신 분이 아닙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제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행함으로 보이셨습니다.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행함으로 그 믿음의 온전함을 나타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먼저 보이셨습니다. 주님이 무엇을 보이셨습니까? 예수님 행하실 일 보셨어요?
네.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것뿐이었어요. 간음한 여인을 죽음의 위기에서 구원해 주시고, 주님이 저들에게 행하신 일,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그야말로 모든 기사와 표적들을 주님이 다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직접 주님이 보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하기를 내 안에 거하는 자는 내가 행한 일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마 데오빌로는 누가가 첫 편지로 보내어준 그 편지를 읽으면서 굉장히 영적으로 아마 흥분이 되고 신이 났을 거예요. 왜? 이런 역사는, 주님이 행하신 이런 역사는 동서고금을 통하여 본 적이 없는 이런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래서 데오빌로는 정말 그 누가복음을 받아가지고 재미있게 읽었을 거예요. 그리고 재미있게 읽었으면 한 번만 읽었을까요? 여러 번 읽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져요. 왜 주님께서 이런 일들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을까요? 그것은 여러 가지의 의미와 뜻을 가지고 있겠지만은 이것은 제자들로 하여금 제자들도 똑같이 예수님과 똑같이 이 복음을 예수님처럼 그렇게 증거하기 하게 위하여 주님이 이렇게 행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참 <clears throat> 이 행하고 가르친다는 것은 그야말로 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님은 말로만이 아니라 행하시고 두 번째는 가르치셨다. 누구를? 제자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치셨다. 가르치셨어. 무엇을? 이 천국에 관하여, 이 생명에 관하여 산에서 주님이 팔복을 저들에게 선포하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진리의 거룩한 말씀들을 저들에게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면서 주님이 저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내가 이 어둡고 캄캄한 이 세상에 생명이 되고 빛이 된 것처럼 나를 믿는 너희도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기에 어두움의 권세에 사로잡힌 귀신 들린 자들에게 귀신을 그 빛이신 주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믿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두움의 권세에 붙잡혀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그 빛으로 귀신을 쫓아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귀신 쫓는 권세와 능력을 저들에게 주어서 보내어서 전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자들이 나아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니까 귀신이 벌렁벌렁 나가는 거야. 얼마나 신났겠어요. 우리 헤론이는 날마다 교회에서 영적 사역 잔치를 했으면 좋겠다. 귀신 쫓고 병 고치고 능력 행하는 이것이 막 너무너무 신나고 재미있대 막 자기는. <laughs> 여러분 안 재밌어요? 민주는 안 재밌는 것 같더라고.
완전 재밌어요.
내가 오락하니까 오고 말 안 하니까 안 오고 안 재미있으니까 뭐 재미있어 봐 막 오지. 뭐 나 다 아는데 뭐 다 알기는 뭐 지랄 다 알아 뭐. <laughs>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 주님은 직접 이처럼 제자들을 다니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행하신 것은 이 캄캄하고 어두운 이 세상의 빛으로서 어떻게 이 빛이 나타나는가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가서 행하라. 여러분 다시 한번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하지만은 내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무엇인지 딱 행해야만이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절대 문제를 일으키고 막 자꾸 이렇게 영적인 이런 사건들을 자꾸 터뜨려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러면 가만히 놔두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분명히 내가 믿음으로 이 주님의 이 명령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주님은 베드로에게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베드로를 향하여 물었습니다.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를 띠고 네 마음대로 갔지만은 이제는 네가 네 스스로 띠를 뛸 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네는 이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들, 오늘날도 이 세상에 아직도 하나님의 거룩한 어린 양들이 이 진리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어두움 속에서 헤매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 그 부르신 자는 반드시 이 음성을 듣고 하나님은 그 흑암한 가운데서 그를 불러내십니다.
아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적그리스도에게 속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서 넘어가는 자는 그는 왜 넘어갈까? 그는 근본이 하나님의 택하심이 없는 자야. 오늘 주께서 이 제자들에게 주님은 자기의 이 모든 사역의 어떠함을 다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오늘날 이 교회가 정말 주님이 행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이 교회가 사역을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참 제가 어떤 신학교 선배 한 2회인가 3회인가 선배 되는 목사가 한 사람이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더래요. 아이고 귀신 쫓고요. 병 고치고요. 그거 소용없어요. 말씀을 잘 가르쳤어요. 그렇게 양육을 하고 해야지. 그거 말짱 도루묵입니다. 내가 안 해봤습니까? 내가 수없이 다 해봤지만은 그거 아무 소용없었디다. 아, 내가 그 소리를 들으면서 목사야, 이제 지도 목회 한 30년 해놓고 나니까 뭐 지난해나 비슷하게 시작했지만은 30년 해놓고 나니까 자기가 귀신 쫓고 능력하고 병 고치고 했던 이것이 다 소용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 뭔 말입니까? 내게 유익이 없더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해봐야 배신하고 돌아가고 또 불순종해서 또다시 그 병에 걸리고 귀신에 들리고 계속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얼마나 그 소리를 듣고 충격을 받았대. 이야, 그러면 주님은 쓸데없는 소용없는 짓을 했구나. 주님이 병 고치고 귀신 쫓고 했어요. 어? 그런데 교회에서 그걸 거치라는 거예요. 절대로 교회에서 이걸 거쳐서는 안 됩니다.
아멘.
주님의 사역의 그 대부분이 불쌍하고 병들고 연약한 자들을 고치시며 마음 상한 자를 위로하고 죽을 병에 걸린 자들을 고치시고 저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자 주님이 애쓰신 그 모습을 우리가 그대로 본받아 행해야지. 글쎄요, 저는 선배 목사가 그렇게 말하는 그것이 나는 이해가 안 돼요. 나는 유익이 많이 있었거든요. 왜? 그렇게 병든 귀신든 이 사람이 낫는 모습을 보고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야.
아멘.
구원을 얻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야.
아멘.
그런데 귀신 쫓고 병 고치는 이거 지저분하고 더럽고 아무 쓸데없는 거라고 성경을 잘못 알았습니다. 성령은 이런 곳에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더러운 귀신과 질병과 고통과 슬픔과 아픔으로 신음하는 이곳에 성령은 임마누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줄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이것 하라고 이 찢기고 상한 영혼 흑암한 권세의 아래서 신음하고 마귀의 일만 하고 마귀에게 속아서 병들고 고통하는 영혼들에게 그 자유함을 주고 구원함을 주고 생명을 주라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이것을 하지 말라고요. 소용이 없다고요. 이 목사가 누구냐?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자기의 박사 받은 거 묻지도 않았는데 박사 자랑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참 내 눈에는 좀 이런 게 좀 안 비으면 좋겠는데 이런 게 눈에 흔히 보이는 거야. 다 때가 되면 말 안 해도 나타날 때가 있고 그런데 만나서 첫마디 하자마자 박사 자랑부터 하는 거예요. 참 수준을 알겠어. 수준. 사랑하는 형제도 오늘 이 데오빌로에게 편지했던 의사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는 주님께서 택하신 사도들에게 주님이 자기의 행하시는 일들을 가르치시고 또 그것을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어서 너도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주님은 저들에게 명령하여 보내신 것입니다. 이것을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자세하게 적어서 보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오늘 이 밤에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날 교회들이 사도행전으로 돌아가자. 정말 좋은 슬로건입니다. 구호입니다. 당연히 사도행전의 그 시대로 오늘날 모든 교회가 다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누가는 이 데오빌로에게, 총독에게, 각하에게 이 기독교의 복음의 실체를 이것이라고 오늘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사도행전을 공부하면서 이제 진실로 성령이 우리와 동행하는 사도들에게 함께했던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그대로 역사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한 간구하는 마음으로 이 사도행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목사만이 아니에요. 택한 사도뿐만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힘입어 구원 얻은 모든 자들을 향한 주님의 뜻인 것을 알고, 주님의 명령은 가서 어두움 가운데 신음하는 저들에게 빛을, 생명을 예수의 이름으로 저들을 구원하라는, 주님이 행하신 것과 똑같이 병 고치고 귀신 쫓고 능력 행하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회복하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